그 다음에 이부졸폭. 그리고 이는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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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폭 뭐? 하지 마라. <laughs> 졸폭 하지 마라. 따라해봐. 졸폭 하지 마라. 졸폭이 뭔 것 같아? 아이씨! 이거, 이거. 갑자기 지 혼자, 예? 지 혼자 승질 내는 거. 지 혼자 화내는 거. 그죠? 화낼 타임도 아닌데 화내는 거. 예? 졸렬하게 폭 급해지는 거. 뭐? 이거 해라고 하지 말라고? 근데, 그리고 갑자기 승질 내지 마라 그랬는데, 이 승질 내는 거, 지 혼자 승질 내는 거는 돼요. 승질 내지 마라 하는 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 예? 다른 사람을 불쾌하게 하지 말라는 거야. 아니, 지 혼자 지 산속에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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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발광을 하든 뭘 하든 뭔 상관이야. 아무도 없는 데서 혼자서 고함 지르든 뭐 하든 뭔 상관이야. 근데 갑자기 밥 먹다가 우와 그러면 다 쳐다봐요, 안 쳐다봐요? 불편해, 안 불편해? 그거 하지 말라고. 예? 성질 내지 말아 했다고 소리 지르고 이런 게 아니라, 예? 내가 뭐라 해요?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지 마라 그랬지. 그러면 성질 낸다고 불쾌하는 게 아니라 잔잔히 웃으면서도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 예? <laughs> 있어, 안 있어? 예? 나는 성질나 죽겠는데 지 혼자서 음, 그래 왜? 이런 사람 있잖아. 그럼 성질나 성질 안 나. 그죠? <laughs> 졸폭이라고 하는 거를 가지고 성질내지 마라 라고 하는데, 성질내지 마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불쾌하게 하지 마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부졸폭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침착하고 상대를 화내지 않게 하는 거예요. 내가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부졸폭이라고 하는 거는 상대를 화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글만 읽으면 성질내지 마라 이래 한 것 같지만, 예? 부처님이 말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뭐? 상대를 불쾌하지 않게 마음을 가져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라 라고 하는 소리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대해라 하는 거야. 예? 내 생각만 하지 말고 이 사람이 왜 화를 낼까? 이 사람이 왜 땀을 흘릴까? 이 사람이 왜 두려움에 떨고 있을까? 그죠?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을 해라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부어법 무소행. 또 말 그대로 풀이하자면 또 다시 법에 행한다고 하는 바가 없어야 하느니라. 뭔 말이야 도대체? 에? 우부어법 무소행. 글자 그대로 또다시 법에, 법에 의해서, 법에, 부어법이잖아. 법에 무소행 의해서 행한다고 하지 말지어다. 뭔 말인가 모르겠지? 뭔 말이냐 하면 자신만이 법화경을 한다고 하지 마라. 내만 고생한다. 내만 힘들다. 예? 내가 더 힘들다. 뭐 내가 더 좋아한다. 그죠? 내가 더 손해봤다. 예? 자신만이 법화경을 신앙하는 것처럼 하지 마라. 그 편견을 버려라. 아까 아집을 이야기했죠? 자기만의 생각을 주장하지 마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만의 주장을 생각하지 않으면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편견을 버리면 모든 법을 여실상, 실상과 모든 법을 실상과 같다고 보느니라. 예? 무소행, 편견을 버리면 내만 잘난 척 아니라 남들도 다 고생을 하는 거고, 남들도 법화경을 하는 거고, 남들도 힘든 거고, 모두가 같다, 그와 같다라고 느끼면 모든 법이 가르침이 실상과 같다라고 보느니라. 이어지는 말입니다.
관하는 거는 견자를 쓰지 왜 관자를 쓰는 줄 압니까? 본다. 본다 할 때는 본다지야? 볼견자를 쓰지야? 관은 왜 관인 줄 아나요? 관한다 하는 거지. 관은 왜 관이야? 왜? 뭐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는 게 관이에요. 보는 거는 단순하게 그 사물을 저 사람이 왜, 저 사람이 화났어. 그지? 그건 보는 거야. 저 사람이 왜 화를 났을까? 이유를 따지면서 보죠? 그건 관한다 하는 거예요. 그 모든 법의 실상을 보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역불행 불분별. 또한 하지 마라 하는 거는 뭘 하지 마라는 것 같습니까? 예? 뭘 하지 마라는 것 같아? 이걸 아까 뭐라 했어요? 아집이라고 했죠. 그죠? 또한 하지 마라 하는 거는 아집 부리지 마라. 고집 부리지 마라. 고집, 아집 부리지 마라. 예? 뭘 하지 마라? 아까 지 혼자 잘난 척 한다 그랬죠? 내만 법화경 한다 그랬죠? 그죠? 예? 혼자 잘난 척 한다 그랬지? 아집 부리지 말고 혼자 잘난 척 하지 마라. 또 뭘 하지 마라? 지가 좋은 사람만 챙겨주려고 하지 마라. 보살입니다. 나중에 또 나오지만 보살이에요. 그럼 보살이라고 하는 거는 모든 사람들을 똑같이 대해. 부처님은 평등하다 그랬죠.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이나 돈이 없는 사람이나 가난한 자나 부자나 건강한 사람이나 약한 자나 노인이나 소년이나 똑같이 대해주지. 근데 우리는 어떻게 대해줘? 지랑 친한 사람만 잘해주지. 그지? 그 자기 좋은 사람만 친절히 하지 마라. 그게 불분별이야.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분별하지 말라는 거잖아. 예? 분별은 이게 사물의 옳고 그름을 가리는 건데 그거 하지 말라는 소리는 무슨 소리냐 하니까 분별하지 마라. 아들, 딸 구분하지 말고 하나만 놓고 잘 살자며. 에? 아들, 딸 구분하지 말고 많이 놓고 하나만 놓으면 안 되고 <laughs> 아들, 딸 구분하지 말고 많이 낳아서 어제 아들 세 명이랑 내가 같이 내가 예? 밥을 먹었어. 에? 아들, 딸 구분하지 말고 많이 놓고 남자, 여자 구분하지 말고 편하게 지내고, 그죠? 가난한 자, 부자 구분하지 말고 똑같은 하나의 생명체로 보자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차별하지 말라 해요. 요약을 하자면, 그러면 자 정리를 해봅시다. 아까 우리가 법화경을 하기 위해서는 사법을 중시해야 돼요. 그 사법이 신안락행, 구안락행, 의안락행, 서원안락행이 있는데, 지금 신, 몸으로 해야 되는 중에 보살이 가야 하는 곳, 있어야 되는 곳, 에? 에 마음가짐입니다. 첫째, 어디에 있어야 된다고? 안락, 아니, 안락이 아니다. <laughs> 인욕의 땅에 머물러야 하느니라. 그 인욕의 땅에 머무르면서 부드럽고 온화하고 착하고 선해야 하며 상대를 불쾌하지 않고, 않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혼자 잘난 척 하지 말고, 또 뭐요? 차별하지 마라. 이 쉽지요? 그지요? 행처 행하는 곳, 가는 곳이니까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든, 예? 어느 장소 어디에 가든 뭐요? 아, 유화선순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성질나게 하지 말고, 알았어요? 예? 상대를, 알았어? <laughs> 상대를, 저 인간은 안 돼. 그거 하지 말고, 상대를 성질나게 하지 말고, 혼자 잘난 척 하지 말고, 차별하지 마라. 어디에 가든 그게 보살이 가는 곳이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어디에 가든 뭐 해라고요? 유화선순한 마음을 가지고 상대를 불쾌하게 하지 말고, 잘난 척 하지 말고, 차별하지 말고. 쉽지요? 쉬운 박수.
경전을 읽으면 엄청나게 어려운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쉬워요. 그래서 이거를 간요라고 하는 거야. 이거를 똥똥거리 뭉쳐서 뭐라고 한다고? 일곱 자로? 그래, 그 나무묘법연화경에 이 모든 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성질이 났지, 화가 났지, 제목을 부르면 성질이 가라앉아, 안 가라앉아? 안 가라앉잖아, 근데. 그래서 문제인 거야. <laughs> 예? 내가 괴롭고 힘들지야? 눈물이 나고 슬프지야? 그러면 제목을 부르면 이게 가라앉아요, 안 가라앉아요? 가라앉아야 정상인데 안 가라앉지. 그래서 제목이 부족한 거예요. 예? 지금 말한 보살이 행처, 보살이 가야 될 곳이 주일욕지, 유화선수, 니부절폭, 심력불경, 우부업법, 무소행, 이관제법, 여실상, 역불행, 불분별. 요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 어떻게 한다고요? 나무묘법연화경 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잘 들었으니까, 예? 쉽게 쉽게 설명해 줬죠? 잘 들었으니까 아, 내가 어느 곳에 가야 되는구나. 예? 일단 참고, 예? 참는다라고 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괴로운 것만 참는 것도 아니고, 예? 칭찬하는 것도 참는 것도 아니고, 참는다라고 하는 거는 편안한 마음을 가지는 거야. 그래서 안락이에요. 예? 그래서 안락이야. 어떤 상황, 어떤 경우에든 나는 편안해. 예? 그래서 안락행이에요. 몸이. 알겠습니까? 자, 제목 한번 부르겠습니다. 나무 묘법연화경. 예, 수고하셨습니다.